일단 상대가 제드이기 때문에 좀 힘들어 보이죠? 이제 힘들어. 이거는 정말로 영원한 고통의 시작일 것 같아요.
마음대로 하세요.
한 대, 한 대. 아, 딜 차이 많이 나죠? 딜 차이 많이 나지. 손해봤는데 이거? 손해도 손해인데 이건 자존심이 문제야.
망설이지 마라.
자존심 꺾였어. 아, 이걸 또 맞아버리네. 상대 정글 잭스이기 때문에 2렙 갱이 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평타, 평타, 평타. 양호, 나쁘지 않았어. 물론 뭐 마나 좀 많이 썼죠. 많이 썼지만은 못 먹으면 큰일이지. 큰일나지.
원하는 자.
오케이. 오케이. 양호, 딜 엄청 유리해졌다. 엄청 유리해졌어. 우린 물약 먹어도 되죠, 이러면.
마음.
왜냐? 우린 리필이죠? 물약 리필이에요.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잡았다, 이거. 와, 슬로우 지렸다. 스펠 다 빠졌는데? 야, 스펠 다 빠졌어. 저 친구 E가 아주 찰지구만. 거의 비누 주순 것 마냥 굉장히 슬로우해졌어. 저 친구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점화도 없는데 왜 이렇게 살이지 저거?
뭘 원하는
하긴 제가 뭐 체력이 많죠 지금. 잘못 자칫 들어왔다가는 죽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은 저 친구 CS 못 먹게 해야 됩니다. CS에 발도 못 뛰게 해야 돼.
너희들은 내 책임이야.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양호. 제가 매혹을 안 맞춰도 상관이 없죠. 왜냐? 저 친구의 퇴로를 확실하게 막죠. 1kill 주고 시작. 야, 저 친구 패기 하나 넘치네. 패기 인정, 패기 인정. 오오! 야, 좋았어. 전멸 뺐네. 이득이지. 일단 중요한 거는 제가 6을 먼저 찍었다는 거. 좋았어. 죽일 순 없겠는데. 아, 저게 살아버리네. 야, 저 깔짝들. 제가 AP였다면 잡았겠죠. 하지만 AD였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이 순간 자크가 무리를 합니다. 자크가 무리하는데 저거 크게 무리하면 안 되는데. 일단 더 깊숙이 들어오면 잡습니다.
까비. 마나 없는데 이제. 마나 없어요. 마나 없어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제 잭스가 깝툭튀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장난
그리고 쟤도 이제 궁극기 배우죠? 이제 배웁니다. 이제 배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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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캐치해야 돼. 캐치해야 돼. 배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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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지. 빼야 됩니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지금까지 이겼던 것들이 모든 것이 송두리째 날아갈 볼 수 있어요. 뿌리채 날아갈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 근데 또 그거 있죠. 저 친구 궁 쓰죠? 제가 하나 알려드리죠.
마음대로
바로 매혹을 제 등 뒤로 날립니다. 어차피 저 친구는 궁극기 쓰면은 제 뒤로 오기 때문에 그 순간 제가 바로 매혹을 날린다면 저 친구의 궁극기 뭐야? 아, 궁극기인 줄 알았어? 순간 궁극기인 줄? 오케이. 타워 맞습니다. 이거 타워 맞아야 안 돼. 까비. 아, 까비. 저 체력.
처치했습니다.
계산. 계산. 소름 끼치는 계산. 소름. 제가 또 이제 광휘의 검 나왔지 않습니까? 끝났죠. 딜 이제 폭발합니다. 폭발. 폭발해 이제. 일단 이 친구가 스킬 샷이 그렇게 좋지 않아. 와, 지렸다. 지렸죠. 저 친구 이제 궁극기 있을 거야 아마. 있을 가능성이 꽤나 높죠. 일단 물약 먹었어요. 물약을 계속 먹고 있어. 오케이. 잡았어. 또 잡았어. 됐어. 또 잡았어. 오케이.
있습니다.
이 친구 멘탈 터졌어요 지금. 터졌어요. 이제 게임 던질 가능성 높습니다. 이제 전체 말로 욕하면서 게임 던질 가능성 높아요. 쟤들가 주문 포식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빼야돼, 빼야돼. 왔다. 피해줍니다. 오케이. 그냥 피하죠 뭐. 오케이. 면전했어 그냥. 아, 터지면 살죠? 지리는 딜계산. 이거지. 체력이 그냥 10으로 남잖아. 와, 이걸 죽나? 너무 내가 봐줬다? 이 정도의 난이도 조절 괜찮죠. 이 정도의 난이도 조절 괜찮아. 이러면서 자크가 킬을 따잖아요. 자크 크는 거지. 나만 크면 뭐해. 자크가 크는 거야. 팀까지 크면 됩니다. 됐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삼위일체가 완성됐죠. 12분도 안 됐는데 삼위일체가 나왔어. 게임 끝났어. 제가 또 궁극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번에 궁극기 또 나오면은 또 잡아요. 오케이. 평타. 오케이. 스킬은 거들 뿐. 스킬 샷 맞추면 그쵸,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데 리치베인 들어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치베인 그 광휘의 검. 리치베인이 아니라 광휘의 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아프거든.
오케이, 네가 마무리. 아, 양호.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나쁜데? 야, 베인한테 조금 더 곤란해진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오라고. 뭐 하는. 오케이, 양호. 양호. 오케이. 제가 AP였으면 잡았겠죠. AP였으면 잡았겠지만, 이 정도의 인간미를 보여주면서, 너넨 건들면 죽는다 라는 거죠. 자크가 솔직히 궁극기를 조금 제가 핑을 찍은 곳에서 궁을 써서 제가 딜을 평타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였다면 충분히 잡았지만은, 자크 저 친구의 그 센스가 약간 부족한 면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쉽죠. 조금 아쉬워. 그게 아쉬운데, 아, 이걸 죽었네. 아프죠. 이거 아파 이제. 이러면 아파. 이렇게 저돌적으로 들어온다. 그리고 저 친구는 궁극기를 썼고 전 궁극기를 안 썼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하지만 궁극기가 똑같이 있다면 지지 않습니다. 저거는 더블 킬 각인데, 아, 이제야가 이제. 야야야, 근데 자크 이거 판단력이? 와, 자크 상태가? 야, 이거 제드가. 와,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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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 양호하죠? 이거는 제드가 그렇게 멀리 안 갔습니다. 그렇지, 뻔하지. 와, 와! 양호, 양호, 베인, 베인. 와, 엄마, 이거. 됐어. 야야야야야야야. 지렸다. 들계산 지렸다. 소름 끼치는 들계산. 정말 소름 끼치는 들계산. 저 친구 구르거든요? 100% 구릅니다. 이쪽으로 굴러. 그렇지. 뻔하잖아. 아, 이러면서. 왜냐? 저 친구 킬 초하려고. 뭐야 이거 안 때렸어 나를. 와. 됐어. 우리 팀이 이겼죠. 됐어. 이러면 됐어. 팀의 승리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림. 됐어 됐어. 베인은 뒤에서 잡는다. 뒤에서 들어가서 잡는다. 오케이. 저 친구 지금 CS 욕심 있어요. CS 욕심 있어. 날 피할 수 없지. 이 친구 나 못 피해요. 절대 못 피하죠. 어떻게 피할 거야 이거. 어떻게 피할 거야 이거. 내가 궁극기가 있는데 어떻게 피해 이걸. 못 피하죠. 끝났지 뭐.
이건 제가 정말로 눈부신 눈부신 매혹으로 땁니다. 오케이? 소름 끼치는 매혹. 와, 지렸다. 정말 소름 끼쳤다. 이러면서 모든 어그로 다 끌었죠? 이거지. 이거야. 이게 바로 어그로다 라는 거죠. 야, 하필 나한테 들어오니 넌 또. 정말 얄밉다. 하지만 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얘네 진짜 열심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미루라면서 정말 열심히 하는데? 일단 뭐 쟤도 없으니까는 요러면서 열심히 합시다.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레벨 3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 잡았는데 까비. 막탄 나의 것? 오케이. 뭐 사실상 뭐 잭스 없었어도 일단 라인전이 이긴 건 확실하죠. 이렇게 생각보다 나쁘지만은 않다. 물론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 것 같아. 더 많은 영상은 저 테스터훈의 유튜브 채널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만 움직이면 됩니다. 간단하죠?